서른여섯살 이맘때쯤이었어요. 재미삼아 간 철학관에서 병원에 가는게 좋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잘못하면 하시는데 느낌이 쎄하더라고요. 그때 그렇게 병원을 갔어요. 암 진단을 받고 수술을 했어요. 혈액이나 호르몬 쪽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다셨는데 갑상선암 수술을 하고 삼 년 후엔 모야모야병으로 또 수술을 받았거든요. 철학관으로 찾아가 내 사주 어디에 그런 게 보이나요? 여쭸어요. 그렇게 삼 개월 동안 철학을 배웠습니다. 철학은 너무 오래되어서 다 잊어버렸어요. 근데 그때 선생님 말씀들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 힘이 되었습니다. 자신의 운을 안다는 건 미리 준비하는 것이라고 하셨어요. 비가 온다는 걸 미리 알면 외출을 미루든지 우산을 준비하지 않겠냐고, 지금 비가 오더라도 내일 날이 맑을 거라는 걸 알고 있다면 소풍 계획 잘 세워서 하루 종일 소풍을 즐길 수 있을 거라고요. 그러니 살다가 길고 긴 겨울을 지나가면 다가올 봄을 준비하라 하셨어요. 그래서 그 봄 다 누리라고요. 누구에게나 봄은 옵니다. 그리고 겨울이 길면 곧 봄이라네요.